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정확한 컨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컨택. 정확하게 치려고 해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잘 맞으면 잘 맞는 겁니다. 골프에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순도, 금도, 순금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골프는 온몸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냥 근사치 노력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확한 컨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공을 치는데, 자, 그냥 대충 치는 거는 골프에서는 용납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치려고 노력을 해도 될까 말까 하는 게 골프입니다. 그만큼 골프는, 어, 어렵고 매력이 있는 운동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정확한 컨택을 하기 위해서는, 자, 어드레스를 해서 역삼각형 유지를 해서, 자, 왼어깨 밀면서, 자, 공 뒤까지 이렇게 끌고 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이게 제어 능력인데 공을 못 끌고 와서 공을 이렇게 맞아버리면 이미 제어 능력이 컨택 정확성이 떨어진다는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공 뒤까지 끌고 와서 브레이크를 탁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임팩 순간이에요. 근데 끌고 와서 맨 처음 연습하실 때 끌고 와서 이렇게 하는데 어? 이렇게 맞아버렸다. 그러면은 정확한 컨택 연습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걸 두 번 정도 이제 끌고 오시는 겁니다. 공 뒤까지. 겨드랑이 붙여서 하나, 둘, 공을 맞추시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자, 이렇게 하면 좀 더 정확한 컨택을, 어, 샷을 할 때 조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팔로 내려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이래가 팔로 하나, 둘, 이건 아닙니다. 온몸을 쓰셔야 됩니다. 온몸을. 자, 머리는 고정해서 바디, 온몸을 쓰셔야 됩니다. 체중도 여기서 옮기면서, 자, 역삼각형 유지해서 온몸으로 겨드랑이 붙여서 하나, 끌고 와서 둘, 그리고 난 다음 몸, 몸에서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을 때 이렇게 쳐보시는 거예요. 항상 공을 공, 공 뒤까지 끌고 오는 연습. 하나, 둘. 이때 공을 맞으면 다시 하셔야 돼요. 자, 정리해드리면 공을 앞에 두고 자, 두 번 정도 끌고 옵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의 드라이브 샷에 조금 더 정확하게, 조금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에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